나는 65세의 조선족입니다. 농장에서 일을 하며 월 50만 원의 임금을 받고 생활하고 있습니다. 백내장으로 수술이 필요하지만 100만 원이 넘는 수술비는 너무 부담스러웠습니다. 낯선 한국 땅 어디에서도 도움을 청할 곳을 찾지 못했습니다. 달리 길이 없어 그냥 뿌옇게 세상을 볼 수밖에 없었습니다. 이번 겨울 따뜻한 손길 덕분에 수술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. 세상을 밝게 볼 수 있는 것만으로도 참 행복합니다. 한국에 정 붙일 곳이 생겼습니다. 32살의 윤미 씨는 베트남에서 한국으로 귀화한 이주 여성입니다. 고된 일상 속에서 그녀가 씩씩할 수 있는 것은 딸 윤희 때문입니다. 딸 윤희와 함께하는 한국 생활은 어려움이 많습니다. 한국 주민등록증이 있어도 여전히 외국인 신부로 불립니다. 윤희의 학교 입학 문제로 지난 겨울 어려움을 겪게 되었습니다. 해결할 수 없는 것이 많아 막막했는데 주변의 도움으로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. 낯설고 외로운 한국에서 그들에게 손 내밀어준 이웃이 있어 다행입니다. 나는 방글라데시에서 왔습니다. 플라스틱 사출 공장에서 하루 12시간 주야간으로 일하며 생활하고 있습니다. 한국 생활은 낯설고 음식도 맞지 않아 어려움이 많았습니다. 단속으로 잡혀가는 동료들을 볼 때마다 저 또한 두려웠습니다. 몸은 피곤하지만 일주일에 단 하루 휴일이면 가는 곳이 생겼습니다. 그곳은 한국에서 만난 친구와 믿음직한 누나가 있습니다. 오늘은 일요일, 저 따뜻하고 좋은 사람들을 만나러 갑니다.
한국에서 30만 명의 재외동포가 살고 있습니다. 또 다른 20만 명의 이주노동자가 중소기업에서 일하고 있고 국제 결혼을 해 한국에 들어와 있는 이주 여성도 12만 명에 다다릅니다. 가난한 나라에서 왔지만 마음까지 가난하진 않습니다. 다양함이 보태져 우리 사회는 더 풍성해질 수 있습니다. 아시아의 창 활동에 함께하고자 하는 당신, 그 마음이 모여 지구가 밝아지고 있습니다.